원소가 다섯 개인 A인데, 자, 집합 A의 모든 부분집합 X. 근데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대. 첫 번째 조건은, 첫 번째 조건에서 엔엑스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건 결국 원소의 개수가 몇 개 이상이어야 돼? X의 원소가. X의 원소의 개수가 두 개 이상이다 라고 가라는 조건이 나왔고요. 두 번째, 모든 원소의 곱은 육의 배수이다 라고 되어 있어. 그래서 첫 번째, 지금 A라는 집합의 원소들이 삼, 사, 오, 육, 칠 이렇게 되다 보니까, 그치? 맞아요? 자, 우선 첫 번째, X의 원소가 뭐인 경우 반드시 뭐가 들어가면 육이라는 애가 들어가는 부분집합은, 맞아요? 무조건 육의 배수가 되겠네. 원소들을 곱하니까, 그치? 자, 그래서 육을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집합 삼, 사, 오, 칠, 즉 이의 몇 승? 사 승계를 해줘야 되는데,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는 이 이의 사 승계에는 육이라는 원소 하나만 들어가는 경우도 있다고, 그치? 맞아요? 근데 이거는 가조건에 만족을 해, 안 해? 안 해. 그래서 여기에 빼기 일. 맞아요? 십육에서 일 빼니까 얼마? 그래서 십칠 이렇게 되겠네, 그치? 맞아요?
십오에
응, 십오. 예, 정신 차리고 있네, 이준이. 이준이 때문에 하는 거야, 이거. 하고 싶지 않은데 작정고 일 학년 이준이 때문에 하는 거야. 이제 이름이 팔렸어, 동영상이. 우리 구독자가 구백 명이 넘었어. 그럼 보통 우리가 구독자가 구백 명이면 거기에 세 배 인원수가 본대, 동영상을. 약 이천, 삼구 이십칠. 이천칠백 명이 너의 이름을 들은 거야. 작정고 일 학년 이준이. 버섯머리. 자, 그래서 열다섯 개. 두 번째는, 그러면 꼭 육만 포함했을 때만 육의 배수냐? 아니지. 이 삼, 사, 오, 육, 칠에서 누구? 삼하고 사라는 애가 들어가는 경우는 얘도 뭐가 돼? 십이다 보니까 곱이 육의 배수가 된다고. 그러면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우선은 삼, 사가 X의 원소이고 육은 X의 원소가 아니어야 돼, 얘들아. 왜냐, 이걸 빼버리면 지금 위에 봐봐. 육을 꼭 포함하는 부분집합에는 삼하고 사가 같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을 거 아니야, 그치? 그럼 중복된단 말이야, 얘들아. 그래서 첫 번째는 육을 꼭 포함하는 부분집합. 그럼 두 번째는 삼, 사는 꼭 포함하고 육은 포함하지 않는 그런 부분집합을 구해야 된다고.
무슨 얘기잖아요? 그래서 삼, 사, 육 지워지면 오하고 칠, 즉 이의 제곱. 이게 결국 삼, 사는 포함하고 육은 포함하지 않는 부분집합의 개수들이고, 결국 삼, 사를 포함하기 때문에 얘네들은 최소한 원소의 개수가 두 개 이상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가조건이 만족해지. 그래서 두 개를 더해준 열아홉 개. 이게 우리가 원하는 답이라고. 그러니까 동영상 적고 이렇게 봤을 때도 만약에 얘네들을 적으려면 이 이유에 대해서, 이 이유에 대해서 노트에다 정리를 해놓는 거야, 얘들아. 띠카니 삼, 사는 X의 원소이고 육은 X의 원소가 아니다. 이렇게 해놓고 나중에 문제 풀 때 이게 뭐지? 이유 왜 이렇게 한 거야? 만약에 이 조건이 빠지면 이 둘의 조건에서 중복되는 애들이 생기기 때문에 걔 또 빼줘야 된단 말이야. 그치? 그래서 그거를 육이 포함하지 않는 것까지 한다 이거야. 이해합니까?